주시는 말씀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2장 25절부터 35절입니다. 성경 보겠습니다. 성경 봅니다. 신약 성경 누가복음 2장 25절부터 35절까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은 신약 성경 80, 90페이지입니다. 교독하겠습니다. 25절부터 35절까지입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루살렘에 시므온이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이 사람은 의롭고 경건하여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라. 성령이 그 위에 계시더라. 그가 주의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는 죽지 아니하리라 하는 성령의 지시를 받았더니 성령의 감동으로 성전에 들어가매 마침 부모가 율법의 관례대로 행하고자 하여 그 아기 예수를 데리고 오는지라. 시므온이 아기를 안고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주재여, 이제는 말씀하신 대로 종을 평안히 놓아 주시는도다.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보았사오니 이는 만민 앞에 예비하신 것이요 이방을 비추는 빛이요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영광이니이다 하니 그의 부모가 그에 대한 말들을 놀랍게 여기더라. 시므온이 그들에게 축복하고 그의 어머니 마리아에게 말하여 이르되 보라, 이는 이스라엘 중 많은 사람을 패하거나 흥하게 하며 비방을 받는 표적이 되기 위하여 세움을 받았고 또 칼이 네 마음을 찌르듯 하리니 이는 여러 사람의 마음의 생각을 드러내려 함이니라 하더라. 아멘. 할렐루야. 메리 크리스마스. 즐거운 성탄, 또 행복한 그런 이 성탄의 계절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성탄 감사 예배로 오늘 주일 예배와 함께 드립니다. 예수님이 아주 오래전에 이 세상에 오셨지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 땅에 태어난 그 인간 예수가, 그 사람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거예요. 믿으시면 아멘.
사람이 어떻게 신이 될 수 있느냐? 사람이 어찌 하나님이 될 수 있느냐? 하나님의 아들이 될 수 있느냐? 이 물음은 예수님 오실 때부터 있었어요. 지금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떤 이는 그 사실을 그때도 인정하지 않았던 것처럼 지금도 인정하지 않아요. 많은 사람들은 어찌 사람이 인간이 될 수 있느냐 그렇게 질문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도 믿지 않고 지금도 메시아를 기다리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나 그 예수, 마리아의 뱃속에서 잉태되어서 태어난 그 예수, 그리고 이 땅 가운데 울음을 터뜨리고 나온 그 사람, 그 어린아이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그 사실을 믿습니다. 그 사실을 믿어요. 그래서 인간이심과 동시에 하나님의 아들이신, 즉 신적 존재이신 예수님. 예수님은 신성과 인성을 동시에 가지신 분, 완전하게 가지신 분, 완벽하게 가지신 분, 그분이 예수라는 거예요. 그 예수님. 그 사실을 믿으시면 아멘. 확실하게 고백해야 돼요. 확실하게 고백해야 돼. 확실하게 알아야 돼요. 이거 헷갈리면 안 돼요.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돼요. 그리고 그것을 믿음으로 고백해야 합니다. 한쪽으로 치우치면 안 돼요. 예수님은 완전하신 분, 완전한 인간이심과 동시에 완전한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셔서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이 땅 가운데 오신 분입니다. 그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세요. 그 예수님이 메시아이십니다. 그분은 이 세상에 빛으로 오신 분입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32절에 이방에 비추는 빛이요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영광이다. 이 땅을 비추는 빛으로 오셨다. 큰 빛으로 오셨다. 예수님은 빛을 비추시기 위해서 오신 분입니다. 그러면 예수님이 빛이시라는 얘기는 빛이 어디에 필요해요? 어두운 곳에 빛이 필요합니다. 그러므로 이 세상은 어둡다라는 것이죠. 예수님이 빛을 비추시게 오신 것은 어두운 세상을 비추시기 위해서. 그래서 빛이 있으면 그 어두운 공간이 밝게 바뀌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마음 가운데, 세상 가운데, 사람 사는 그런 삶 가운데에 어둠으로 가득 찼었지만 이제는 예수님이 오셔서 밝은 빛을 비추어 주셨다는 것이죠. 그 빛, 예수님 빛이십니다. 빛을 비추시게, 내 마음 가운데, 우리 삶 가운데 빛을 비추시기 위해서 오셨어요. 그러면 무엇으로 어두워졌나요? 이 세상이. 무엇 때문에 어두워졌습니까? 무엇 때문에 이 세상이 흑암이 되었습니까? 죄지요. 죄.
죄는 무엇일까요? 그러면 죄가 무엇일까요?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이에요. 하나님을 멀리 떠난 것이 죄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멀리 떠나고 하나님을 예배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경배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지 아니하고 사는 것, 그것이 죄다. 그러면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경배하지 아니하고 그들은 누구를 경배할까요? 누구의 이름을 부를까요? 누구를 따라 살까요? 예수님 시대에 살았었고 지금도 그렇게 왜, 무엇 때문에 살까요? 누구의 이름을 부르며? 하나님 이름이 아닌 것을 부르고 있다는 것이죠. 즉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우상입니다. 우상. 하나님은 십계명에서 너를 위해서 새긴 우상을 만들지를 말라 하셨는데 사람들은요, 새긴 우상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흙을 빚어서 신상을 만들어요. 나무를 깎아서 신을 만들어요. 사람의 모양, 때로는 짐승의 모양, 때로는 원숭이의 모양, 때로는 개 모양, 때로는 뱀의 모양, 그것을 만들어 놓고 그것이 신인 것처럼 섬겼단 말이죠. 거기에 가서 절하고 예배하고, 오, 원숭이 신이지요. 내가 당신을 경배합니다. 하나님이 아닌 것들을 예배했단 말이죠. 그것이 죄예요. 죄. 하나님을 멀리 떠나 사는 삶이 바로 죄된 삶이라는 것이죠. 오늘날에도 이와 같은 사람이 많아요. 정말 많습니다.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우상을 섬기고 있어요. 그뿐입니까? 보이지 않는 신들도 많아요. 보이지 않는 신들이 너무 많습니다. 물질. 물질도 신이야. 물질에 얽매여 살면 그것도 신이에요. 물질에 사로잡혀 살면 그것도 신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을 예배하기보다 물질을 더 숭배합니다. 오늘날에는 경제 공동체예요. 그래서 물질이 우리에게 필요하지만, 그래서 우리가 물질을 필요로 해서 우리가 벌고 살지만 거기에 집착하면 안 된단 말이지. 거기에 집착하면 그것이 우상이 되는 거예요. 그게 신이란 말이죠. 신. 그래서 하나님을 떠나는 삶, 그것이 죄란 말이에요. 그런 죄악된 세상, 죄된 마음을 가지고 있는 곳에 예수님께서 빛으로 오셨어요. 빛. 빛을 비추시기 위해서. 예수님 자체가 빛이세요. 그 빛이라는 것이 무슨 의미냐? 빛이 무슨 뜻이냐? 그것은 바로 예수님이 생명이시라는 거예요. 바로 예수님에게만 빛이 있고 예수님에게만 생명이 있다는 것이죠.
이 생명은 참된 생명이에요. 영원히 사는 생명이에요. 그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셨단 말이죠. 그래서 예수 안에 있는 자는 생명으로 사는 거예요. 어떤 생명? 예수의 생명. 그래서 영원히 사는 생명으로 사는 거예요. 오늘 말씀해 보니까 그 예수님의 빛, 예수님의 생명, 구주 되신 예수님 만난 자가 있었어요. 누구냐? 시므온이에요. 시므온. 오늘 성경에 시므온이라고 하는 사람이 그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습니다. 여러분, 성경에는 희한하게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신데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메시아를 기다렸는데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요, 율법학자, 서기관들, 바리새인들, 율법을 연구하는 사람들, 성전에 나와서 예배하는 자들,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기다렸어요. 즉 예수님 메시아를 기다렸다는 것이죠. 메시아, 우리를 구원하실 분을 기다렸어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요, 예수님이 딱 나타났는데 예수님을 몰랐어요. 몰라봤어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깨닫지 못했어요. 불과 몇 사람밖에 예수님이 태어나셨다는 그 사실을 알지 못했어요. 동방의 박사들, 양치는 목자들, 그리고 오늘 시므온과 안나예요. 이 시므온이요, 예수님을 만났어요. 예수님이 태어난 지 아는 사람이 몇 사람밖에 없는데 그 중에 하나가 시므온이었다는 것이죠. 이 시므온은요, 누군지 정확하게 알 수 없지만 추론하기는 아마 나이가 지긋하게 든 지도자, 백성들의 지도자 또는 제사장으로 생각이 돼요. 근데 그가요, 경건한 자였어요. 의로운 자였어요. 하나님을 바라보는 자였어요. 그리고 이 사람도요, 하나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였어요. 메시아를 기다리는 자였어요. 그런데 성령이 그에게 임하셔서 내가 죽기 전에 구원자를 보리라, 예수를 보리라, 한 아기를 보리라, 그러한 음성을 들었어요. 그래서 그는요, 그것을 붙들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어요. 하나님, 내가 기다립니다. 내게 들려주신 그 예수님 내가 보겠습니다. 하나님, 이러한 은혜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근데 진짜로 이 시므온이요, 예수님을 보았어요. 마리아 요셉이 아기 예수님을 안고 성전에 들어오는 것을 시므온이 보았어요. 그 순간 성령의 감동을 받아서 그가 하나님께서 들려주신 그 아기라는 것을 깨달았어요.
저분이 메시아라는 것을 깨달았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안고 그가 너무나 기뻐서 하나님 앞에 찬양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찬양이요, 29절에 보니까 주재여 천지를 다스리시는 하나님, 이제는 말씀하신 대로 종을 평안히 놓아주시는도다. 그 말씀 듣고 내가 이제 예수를 만났으니 내가 죽어도 여한이 없습니다. 이 말이에요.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보았사오니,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보았습니다. 여러분, 시몬이 아기를 안았어요. 아기 예수님을 안았어요. 그리고 내가 구원을 보았습니다. 여러분, 누구를 안고 사세요? 예수님을 안고 살아야 돼요. 여러분, 사는 동안 예수님 안고 사세요? 예수님 안고 살아? 예수님 안고 사세요? 안고 사세요? 예수님 안고 마음속 가슴에 예수님 안고 사세요? 응? 여러분, 우리는 사는 동안요, 예수님 안고 살아요. 마음에 품고 살아야 돼요. 예수라고 하는 이름을 마음에 품어야 돼. 날마다 안고 살아야 돼요. 이야기는 뭐냐? 예수님과 항상 함께 산다는 거잖아요. 그리고 구원을 보아야 돼. 눈을 뜨고 보아야 돼요. 근데요, 구원을 볼 수 있는 자는 누구냐? 기다리는 자예요. 기다리는 자가 볼 수 있어요. 메시아를 기다리는 자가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성령 충만한 자가 볼 수 있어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자가 볼 수 있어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기다렸지만 보지 못했어요. 왜냐하면 깨어있지 않았기 때문에. 성령의 말씀하심에도 불구하고 깨닫지 못했어요. 말씀하시는데도 귀를 기울이지 않았어요. 기다리면서 귀를 기울이고 깨닫는 자는 예수님을 볼 수 있어요. 구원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사는 동안 구원을 봐야 돼. 예수님을 통해서 구원을 보아야 됩니다. 예수를 보지 않으면 천국 백성이 될 수 없어요. 오늘 그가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내 눈이 구원을 보았습니다. 주의 구원을 보았습니다. 이는 만민 앞에 예비하신 것이요. 만민 앞에 예비하신 것, 이미 예비되어졌다는 것이죠. 이미 하나님께 준비하셨다는 것이죠. 이방에 이방을 비추는 빛이요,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영광이니이다. 영광이다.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세요. 오늘 시므온은요, 예수님을 만났어요. 주의 구원을 보았습니다. 와, 예수님을 안는 그 영광, 얼마나 감사합니까?
이게 은혜예요. 여러분, 예수님이 이 땅 가운데 어둠을 비추시기 위해서 이 땅 가운데 빛으로 오셨어요. 내 마음 가운데 빛을 비추어 주신 분이 예수님입니다. 이 말은 뭐냐? 나에게 생명을 주신 분이에요. 생명. 이 생명은 영원한 생명이에요. 죽지 않는 영원한 생명이에요. 예수님에게 참된 생명이 있습니다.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영원히 죽지 않습니다. 예수 안에 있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않습니다. 믿으시면 아멘. 크게 하세요. 기왕 할 거면. 믿으시면 아멘 합시다. 아멘. 고백해야지. 오늘 시몬이 예수님을 만났어요. 오늘 이 만난 시몬처럼 이 성탄절에 예수님을 보게 되기를 바랍니다. 구원을 보게 되기를 바랍니다. 내 마음속에 예수님을 모시세요. 내 마음속에 예수님을 모셔드리세요. 우리 따라합시다. 예수님 내 마음에 오시옵소서. 왜 안 해? 손 집에 두고 오셨어요? 예수님 내 마음에 오시옵소서. 예수님 앞에 내 마음속에. 그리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주여, 내가 구원을 보았습니다. 예수님을 보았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 세상에 빛으로 오신 예수님, 내 마음에 오시옵소서. 날마다 예수님 안고 살아가겠습니다. 예수의 생명으로 사는 저희들 되게 하옵소서. 주의 생명, 예수님에게 참된 생명이 있음을 믿습니다. 아기 예수님.